떠납니다.
아, 이게 어려운데.
아이헨발데는
아, 나 진짜.
야, 뭐 내가 솔저 한다 그럼. 연빈매가 할래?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이건 자리 잡기가 편하더라, 솔저.
호그 귀여운데.
여기서 파라 나오면은 우리 이긴 적 거의 없지 않나? 적팀.
저번에 이기지 않았나?
뭔 소리야?
그러니까 파라 나오면은 어려워. 약간.
우리 거의 아이헨발데 거의 다 이기지 않았나?
뭐가 어려워.
근데 아, 아니 그거 빠다겠지 뭐. 우리 아이엠알 다 이겼어.
뭐 다 애들마다 다른 거지 뭐.
우리 경쟁 다 이겼어. 이거 아이엠알.
어, 왼쪽.
그래?
나이스.
아니 우리 구연승 했는데?
뒤에
우리 진, 진 기억 거의 없는데? 육 인 큐?
오, 맞아. 나 여기서 진 적 없어. 경, 경쟁에서
야, 여기 나 지름길 여기 빠르게 가는데 알아. 정면으로 나가지 말고 이 층으로 가면은 더 빠르게 나갈 수 있거든.
진?
어, 건물 통과해서 가면은 빠르게 갈 수 있어. 저기 계단 있지? 계단에 문 하나 있지?
오, 야, 절로 가자.
아
저쪽으로 가면은 정면보다 빠름.
저기서 한 명 호드가 호그가 낚으면은 갑시다. 제 다리 위도 낚을 수 있잖아.
공격 시작까지 삼십
응.
오케이. 호그 잘 감자.
근데 저기 약간 좁아가지고.
아,
야, 근데 여기가 비비기가 엄청 잘 돼. 개빡쳐.
여기 마지막 구간이 비비가 진짜 극혐 아니냐?
어.
맞아.
어.
너무 가까워가지고.
트레 봤다. 트레 봤다 우리.
이게
상대 트레 있어.
상대를 한 번에 다 죽여야 밀 수 있어. 한 명씩 자르다가는 족대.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A
트레 컷.
아, 오, 나이스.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역시 네.
이겼다 이거. 바로 가자.
들어가.
오, 나 잘릴 뻔.
아, 준비했네 쟤.
로드 부- 로드 좋아 들었어.
위험했다. 나 부조화, 나 부조화.
맥 먼저 딴다. 아,
자리야 가보죠. 자리야 반피야.
야야, 빼라,
빼라 빼라 빼라. 젠야타 부조화임. 나이스 젠야타 컷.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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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방역 부실게.
루시오 보자. 루시오 반피야.
조금 부셔줘.
트레 부조화. 투더 트레 부조화야. 트레 딸피.
아, 네. 라인 죽지 마.
라인 자리야 부조화야.
오, 살았다, 살았다.
자리야 부조화.
나이스 샷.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자리야 핵딸피야. 자리야 핵딸피야.
야, 루시우 잡아.
루시오 부조화.
나이스. 좋아.
나이스.
자리 잡기가 편해.
어, 솔저 좋지. 어, 괜찮은데.
야, 여기가 길이 좋다니까.
야, 솔저 내려와봐.
리퍼 일로와. 리퍼 일로와. 리퍼 뭐야? 트레 있구나.
나이스 샷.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트레 멍청해. 그 앞에 있냐.
개멍청했다 진짜 그건.
어, 나 그거 에네르기파. 나 에네르기파 장인이야.
어.
어야, 쟤 다 떨어졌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카.
초월 있냐?
아, 나 초월 있음.
오케이.
근데 이거 트레이서가 왜 뒤로 갔어?
세 명 붙어줘.
트레이서 좋아, 날았어.
아, 이거 뭐, 다 한다.
아, 야, 지.
야, 뒤 맥크리.
오케이, 내 왼쪽에 오케이.
건물 안. 야, 뒤 트레.
야, 라인 딸, 라인 딸피야, 트레야. 라인 딸피야.
자리야 개피.
트레 부조화 걸게.
개피야.
어, 벌써 폭탄 빠졌다.
나이스. 아, 까비. 이대로 밀자.
여기 화물 속도 빨라져서 좋거든?
제아타 핵딸피야, 제아타 핵딸피야. 나이스 컷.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반피, 자리야
야, 야, 이 층, 이 층 맥크리 궁조심.
자리야 딸피야.
아니네. 어, 나이스. 어, 좋아.
나이스 샷. 야, 이거 하이패스인데 거의.
아, 좋아, 좋아, 좋아.
나 이렇게 뚫은 적 처음임.
아, 맞았는데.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화물 붙어줘.
초월 있지?
힐러들은 화물, 화물 붙어줘, 그냥.
루시오 부조화 걸었어.
붙지 말고.
루시오 heal pack 있는 쪽에 있어.
자리야, 그거 하거든.
정면 heal pack.
초월로 카운터 쳐 처음에.
힐맨 내가 좋아졌다. 나 초월 있음.
예, 솔저 딜 잘 넣는다 우리.
자리야, 딸, 자리야, 자리야.
아, 나, 나 틀렸, 나, 나,
와, 죽겠다.
아, 아 석양. 미친.
나 부착당했어. 쏘리. 나 때문에 몇 명 죽은 것 같은데.
저쪽 궁 자리야 궁이.
아, 우리 많이 밀었다.
어, 힐러들이 같이 죽었구나.
나 석양에 잘렸어.
많이 밀었다.
안돼.
와, 우리 근데 한 번에 진짜 많이 밀긴 했다. 쟤네 궁 다 빠졌어, 근데.
좋아, 좋아.
빠졌구나.
빼, 빼, 빼.
거를 최대한 아껴보게.
오케이.
저기.
자리야 보자 걸게. 자리야 보자 걸었어. 아, 마음다. 빼자.
어?
우리 궁 안 쓴다, 궁 안 쓴다.
궁 뺐다 궁 뺐다.
어,
자리야 보, 자리야 보자야. 아이, 못 잡았다. 쏘리.
개핀데. 나이스. 가자. 천천히 가면 되겠다, 이거.
루시오 있으니까 천천히 가.
방금 부실게.
아, 이거 석양 어디?
정면,
면.
정면이야, 정면.
트레이서.
나이스 컷. 아이고, 우리 트레이어 잘렸네.
그냥 그렇게.
안 돼요. 오케이.
살짝 빼봐, 살짝 빼봐. 어, 초월 빠졌다.
오케이.
빼, 빼, 빼.
초월 빠졌다 초월 빠졌다.
그냥 빼자.
자리야 딸. 아이고, 나 잘렸다. 나 잘렸다. 나 라인 잘림.
어, 어, 나 왜 너무 앞에 있어.
망치 자리야. 자,
루시오 엉겹길에 너무 앞에 감.
뺄 수 있으면 빼야 돼. 파랑탕 오른쪽.
아, 대박이다 이거. 리플래시 일로와.
아, 여기가 좀 빡세단 말이지.
화물을 이동시켜야 하오.
솔저 빼라. 너 의미 없어.
여긴 난전 많으니까 리퍼가 나을 수도 있어. 아이고, 자리야 못 잡았다. 쏘리. 자리야 부자야.
가.
이미 신.
나 초월 먼저 쓸게.
오케이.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 저 공차기 전에.
죽는 방법 초래 초 트레 부조하고 쳤어.
오케이.
싸운다.
네 명, 네 명.
뒤에 뒤에 트레 조심해.
뒤트레.
뒤에 트레.
와, 나이스.
야, 이거, 이거 화물 밀어야 돼.
화물 붙어, 화물. 내가 형이 잘라볼게.
트레 잘라. 애들 다 나왔다. 아, 이거.
야, 위에 이 층에 이 층에.
아,
궁 쓰지 말고 어차피 나밖에 없었네.
빼는 거 어떠냐?
아, 근데 초월 때문에. 아, 초월이래. 저기 석양 때문에 어차피 써도
아, 잘림. 아,
뭐야, 왜 이 층인데 앞에서만 가지?
아, 근데 그거 같은데.
나 때문에 나 때문에 끝까지 쫓아오.
그런가. 근데 딱히 자를 사람이 마땅치 않아갖고.
우리 공 체크 한 번씩.
라인하르트 차면은 같이 들어가자.
나이 방패 깨진다.
트레 부조화.
아, 방태 깨짐, 방태 깨짐.
조심 조심.
라인 궁 언제?
트레
팔십.
트레 자리야 죽는 방법 빠졌어.
팔십 퍼센트?
자기 방벽이랑.
오케이, 야, 잘랐다. 트레 잘랐다.
한번 싸우자. 한번 싸우자. 지금 맥크리 부조화 걸었어. 맥크리 부조화 걸었어.
아, 나.
아! 아씨, 늦었다.
석양 정면.
나이스, 이슬래시.
트레 트레. 아이고. 아,
아,
야, 은빈배, 나 아니다.
우리 궁 몇이야 다들?
나는 뭐 썼지. 아, 여기 비비는 거 짜증난다.
나,
전술조 좀 조심.
나 방금 썼어.
여기 원래 여기가 해리.
써서 써서 맥크리 끄는 겨.
여기 원래 해림.
천천히 가, 우리 마지막이야.
화물 다시 옮겨야 돼.
애들 준비됐냐?
아, 준비됨. 이속 켜줘. 싸워, 싸우자.
뒤 트레이서. 아, 이거 은빛매 잘렸다.
아이고, 우리 삐메가 잘리게 조금 아쉬운데.
야, 그럼 야, 리퍼를 나한테 줘 그냥.
나 지금, 나 잘렸어, 잘렸어.
아, 끝났다 이거.
끝났어.
끝났다.
마지막, 마지막 기회야, 마지막 기회야. 우리 놓치지 마, 마지막.
없어, 기회 없어.
아,
메이 들어갔어도 괜찮았는데.
남은 시간 십 초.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야,
그래도 최대한 밀 수 있을 만큼 최대한 많이 밀었으니까. 많이 밀었어, 괜찮아, 많이 밀었어.
일. 종료.
좀 아쉽긴 했는데.
솔저가 별로 안 좋은 조합이었어.
점 이 대 영.
아, 항상 끝나고 깨닫네.
공수 변경.
아,
나 솔저 빼고 메이 낼까 했는데 이미 와버려가지고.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그러니까 맥크리 하지. 아깝네.
괜찮아, 괜찮아. 요번에 애들이 거점으로 한 명이 들어가면 한 명만 가고 두 명이 들어가면 두 명만 가는 거다. 오케이?
비, 비막하자.
피지컬 좋은 사람이다. 피지컬.
A에서 시간 뻐기고 비막하자.
은빈배 뭐 할 거야? 맥크리? 그럼 나 리퍼 할게.
리퍼에 리퍼.
아, 리퍼 아니면 메이하고.
메이 메이 좋다.
메이.
메이.
메이 좋다.
이거 누가 한 명 들어가면은 어 은빛매가 은빛매가 짜러 들어갈래? 아니면은 제가 재훈이가 갈래?
은비매가 가야지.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은빛매가
맥크리 가야지 왜.
어, 맥크리가 제압기도 있고.
나 은빛매랑 같이 다닌다. 나 은빛매랑 같이 다닌다.
아 아니야. 애들 애들 거점으로 한 명이 따로 들어간 거면 은빛매만 가면 돼. 어 메인 앞에 있어야 돼. 은빛매만 가. 한 명 들어가면 은빛매 한 명만 가는 거고 두 명 가면은 재훈이도 같이 가.
음.
두 명 갈 때는.
메이 여기 있지 여기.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야, 여기 보여.
적의
잠깐 기다려봐.
아니네? 안 보여 안 보여.
공격까지 삼십 초.
어.
그래서 벽 친다 바로.
아, 하나도 안.
여기서 디바 같은 애들은 거르고 뚜벅이들 같은 거는 빠르게
그냥 네가 정말 어 얘네는 괜찮겠다 하면은 그냥 바로.
뚜벅이 같은 애들은 바로 걸어버리면 돼. 트레이서 같은 거는 시간 역행 빠질 만큼 지나면 그때 쳐버리면 되는 거고.
오케이.
어, 이렇게 넘어올 수 있다. 핫!
쟤네가 아까 이 층 사서 안에서 바로 뚫렸어.
오, 사, 삼, 이, 일.
루시우 지름길 발견.
공격이 시작됩니다.
얼로 들어올라나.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똑같이 오나? 아니다, 오른쪽으로 그냥 온다. 방벽 열심히 깨고.
왼쪽에 겐지 트레이서.
겐트 겐트 쪽에 있음. 걔 트레이스 컷.
오, 나이스.
겐지 이 층, 겐지 올라와서 바닥.
트레이서 킬러요.
겐지 떨어뜨림.
겐지 부조화.
아, 겐지 질풍참 빠졌다.
뭐야, 들어와도 돼?
라인하르트 지나가면 걸어 걸어 걸어. 야, 이거 나 잘린다. 얘들아, 밑에 애들 다 내려갔어. 다리 쪽 조심해라.
딴딴. 나이스 샷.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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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겐지 개피.
이런.
아, 나.
아이고.
야하, 잠깐만. 트레이서 송하나. 두 명.
은빛매 트레 가능?
와, 뭐야.
아, 이거.
막은 거임?
맥크리한테 헤드
막긴 막았어, 막긴 막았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라인.
아우.
아이고, 겐지 부조화임.
석양이
서강 정면이다. 라인 라인 왼쪽 오른쪽이야.
아.
아, 야, 이 석양. 이쪽, 니 쪽에서 말해주면 안 돼.
그러니까
아, 실패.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거점을 잃었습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이 층으로 올라가자 우리.
원탱이야.
제 라인 빠지면은 유지력이 분리 엄청 떨어짐.
우리 삼탱, 삼탱해도 괜찮을 것 같아.
맥크리 에임이 그렇게 좋진 않은데.
라인 좀 뒤로 가.
아.
그래야 내가 에너지를, 뭐야.
야, 맥크리 건물 안으로 들어간다.
나, 나 궁 쓸 거거든?
트레 부조화 컷.
나이스.
은빛매 겐지 들어간다 얘들아.
야, 나 떨어진다.
아이고.
아,
겐지 부조화임. 아, 나 겐지한테 잘렸다. 겐지 다리 위, 다리 위 내려갔어 다리.
아, 궁 쓰지.
라인 빼야 된다, 우리.
라인 대신에 아 라인 날라나?
라인이 낫지.
오케이 오케이. 자리 빼기도 애매하고. 이거 진혁아 윈스턴 가능한 윈스턴 삼 탱 해볼게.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나이스 나이스. 나 이번 초월 있어. 초월 막자.
나이스, 잘했어.
얘들아 화물 화물에 트레 왔어. 나 잘릴 듯. 나 잘림.
아, 망치, 망치, 망치. 야, 잡아줘, 잡아줘, 잡아줘.
해. 해.
아, 씨. 트레 명중.
와.
초월 키고 들어가.
난, 난 죽었어. 난 죽었어. 내가 제일 먼저 잘렸어.
야, 주, 죽으면 말해줘.
아, 뭐해?
했어. 말했어.
김재성.
브리핑 했음.
아니, 뭐하냐고 안 비비고.
셀렉트 계속. 다시. 나 잘림, 나 잘림.
막았다, 막았다.
미치겠네. 아니, 왜
잘리기 전에
뭐 하고 있어? 아니, 잘리는 게 그게 아니라 바로 밀리는데 들어가서 잘라 잘랐어야지.
아니, 나, 나 초월 쓰는 타이밍에 겐지가 질풍을 긁어가지고 그때
그거 말고 우리 밀리고 있었잖아. 아니, 너 얼 타고 있었잖아.
뭐? 어디서?
아니, 초월, 초월 쓰고 들어가라니까.
아, 방금, 방금?
방금 아, 밀릴 뻔했어.
아, 나 그때, 그때 초월 썼으면은 초월 그대로 날릴 뻔. 나 라인한테 튕겨나가서 잘린 거야. 낙사한 거야, 낙사.
아, 막고
결과론적으로 조금 다행.
아,
여기가 막기가 쉽거든.
겐지야, 오른쪽 겐지야.
내가 다 딸렸어.
왼쪽 겐지다. 왼쪽 성문.
야, 비막, 비막, 비막하기 최적의 장소야, 여기가.
방벽, 방벽 빠진다.
트레.
트레이서.
아이고, 오케이.
석양 정면이야. 나이스.
짤.
아, 둘 다 딸핀데. 둘 다 딸, 둘 다.
루시오 부조야. 우리 메이콩 안 써도 됐는데. 아,
에이콩 안 써도 됐어.
아, 아쉽네.
여기가 비막하기 제일 좋은 장소거든.
저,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괜찮아, 괜찮아.
나 궁 또 쳤다. 팔십육.
트레 부조아임.
끝났다, 끝났다.
이거 한번 막아보자, 여기서.
트레 오른쪽이야. 오...
내가 갈게, 오늘.
트레 성 입구 쪽에 있어.
그러면 해야 잘해봐봐.
성문 입구 쪽. 다리 위에, 다리 위에 있다. 트레. 왼쪽으로 돈다.
정면 어디 있냐, 다.
트레 부조화. 나이스. 아이고, 못 잘랐다. 까비.
정면, 어, 정면
젠야타 올라가.
비트 몇이야?
젠야타 위로 올라가.
오케이, 오케이. 비트 너 먼저 캐야 된다, 그냥. 비트는. 겐지 위에 있어.
나 아직 오 퍼센트.
미쳤다, 상대. 와, 아, 미끄러졌어.
골, 골, 골.
부조화임.
낙사, 낙사, 낙사.
골 거의 빠졌어.
야, 성문 밑에 있는 애들.
나, 나 소리방벽 쓴다.
오케이, 오케이.
방벽, 방벽.
나이스.
트레 부조화임.
떨어져.
안 돼.
나이스 샷.
아, 그래, 못 잡았어.
야, 앞에 와봐, 앞에.
그래, 못 잡았어. 그래,
그래, 웃기면 가.
왼쪽, 왼쪽, 어, 왼쪽 용검. 뒤에 용검.
아, 격돌, 격돌. 루시우 붙었다.
나이스. 버스 막으면 된다.
겐지 개핀데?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컷.
하, 역시 여기가 비막하기가 제일 좋아.
나 궁 또 쳤다.
거의 준비됐.
와, 딜 얼마나 오는 거야, 대체. 트레 부조화 걸었음. 트레 밑으로 내려갔다. 얘들아, 왼쪽 아래쪽 윈스턴 트레야.
나 궁 칠십 퍼센트.
잘 막았다. 메이 여기서 잘릴 뻔했네.
이거 뭐, 저길래
얘들아, 여기 와봐, 여기 와봐.
윈스턴 부조화 걸게.
아, 망.
나, 나 잘, 나 잘리겠다. 석양 위에 있다. 나 잘렸어.
아, 잘렸다.
아, 이런.
아,
아이고 이거 나 망치에 누워가지고 이거 너무 아깝네.
아, 이거 초... 아깝네.
아, 내가 망치에 누웠어. 초월 쓰기 전에.
비빌 수 있어? 있나?
못 비빌걸.
망치에 못 못 비비?
아, 진짜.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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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들어가, 들어가. 아, 아쉽.
빼 빼 빼 빼 빼 빼 빼. 아, 초월.
비비는 줄, 비비는 줄. 라인이 잘렸어.
어,
알렸어.
야, 우리 근데 시간 많이 버텼다 이거.
어, 우리 여기서 두 번? 두 번만 막으면 돼.
어.
야,
서브도 못 들지 않고.
아, 내 뒤에 아무도 없구나.
왼손 일로 와.
나 궁 찼다.
메이 궁 몇이야?
아, 눈 보라 이거. 한번 막으면 좋겠는데.
트레 왼쪽이다. 용검 뒤로 썼어. 용검 부조화야.
나이스.
컷. 윈스턴. 윈스턴 좋았어.
아니, 서로, 서로 눈치 보느라 이거.
윈스턴 살았다 우리.
윈스턴 부조화야.
망치. 아.
루시우 부조화야. 루시우, 루시우.
아, 야, 정면 석양, 정면 석양.
나이스.
나 잘리.
뛰어봐, 뛰어봐. 나 궁 있어, 나 궁 있어.
나 잘렸음.
아, 이거 아쉽다.
아,
아, 이거 어려운데.
공 구십이야. 공 구십.
아, 진짜.
잠깐, 잠깐. 라인 디바로 바꿔도 괜찮을 것 같고.
초월 쓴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리퍼 궁 조심해.
아,
윈스턴 부조화. 석양. 석양 컷.
어, 메이 궁 좋다. 메이 궁 좋다.
나이스. 비벼.
매우 나이스.
붙어야 돼. 화물에 붙어야 돼. 화물에 붙어야 돼.
야, 이겼다. 아, 대박이다.
아, 역시.
화물에 붙어.
리퍼, 리퍼, 화물, 화물.
화물에 붙어.
One, two.
윈스턴, 윈스턴 화물.
벽으로 맞고 채워.
아,
나이스.
트레 컷.
이기나, 이기나? 야, 맥크리 잘라.
윈스턴 반피.
소리방벽 떴다.
아.
나이스.
아, 상대 몇,
컷.
나이스, 딱 오백.
아, 나이스. 빙벽 존나 잘 쳤네. 윈스턴 딸피.
아, 피망
컷.
야, 이거 그냥 떼어내면은 이길 수 있어.
이런다.
리퍼, 리퍼.
리퍼, 리퍼. 트레이서, 트레이서 옆친다.
리퍼, 리퍼 붙었다.
리퍼만, 리퍼만.
리퍼 컷.
나이스.
나이스.
와, 나이스.
아, 수고했어.
경기 종료.
이야, 지렸다.
와, 개빡셌다.
최종 점수
야, 무승부냐?
와, 경기 진짜.
이 대 이.
후.
야, 그때
승.
아, 막았구나.
궁에다가 초월, 초월 쓴 게 진짜 신의 한 수다. 와.
아, 나 윈스턴 죽을 줄 알았어. 진짜 존나 쫄렸다. 나 그때 나 그때 앞으로 갔을 때 초월이 팔십 퍼센트 찼거든.
아, 진짜 계속 썼어.
최고의
근데 그거를
나이스.
야, 와, 빡셌다, 빡.
아, 지금 몇 승이냐? 오 연승이냐?
와,
오, 좋았네.
지, 뭐 내가 뭐 한 게 있나?
와, 호응이 네.
야, 손모 다이아다.
<laughs> 겸손도 적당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냐?
와, 아, 죽겠네.
아, 그럼 내가 캐리했지, 이 판.
인정, 인정.